부산항의 세계 컨테이너 항만 순위가 육 위로 떨어졌습니다. 상하이항과 선전항에 밀려 두 계단 하락한 지난 이천삼 년 이후 십일 년 만입니다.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부산항은 지난해 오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천팔백육십오만 이천 티유를 처리했음에도 천구백사십삼만 티유로 두 자릿수 성장을 보인 중국 닝보 저우산항에 뒤졌습니다. 부산항은 지진으로 기반시설이 붕괴된 일본 고베항의 물동량을 흡수하면서 한때 세계 삼 위까지 올라섰다가 세계 경제물류 환경의 변화와 함께 서서히 순위 하락을 맛보고 있습니다. 부산항 환적 화물이 구백사십일만 사천 티유로 칠 점 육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건 고무적인 일입니다. 환적 화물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대를 넘어서며 동북아 환적 거점항으로서의 입지를 한층 강화했습니다. 신항 개장 이후 글로벌 선사들의 취항 확대가 성장 배경으로 풀이됩니다. 전문가들은 선박급유업 등 환적 화물 유치를 위한 부산항 활성화 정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ksg news 정지혜입니다.